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학병원에서 정형외과 진료를 하고 있는 김범수입니다. 백 세까지 건강하게 발편한 하루하루를 보내실 수 있는 정보를 지금부터 공개하겠습니다. 무지외반증은 말 그대로 무지, 엄지발가락이 외반, 바깥쪽으로 휘는 병입니다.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발볼이 점점 넓어지면서 첫 번째 발등뼈는 안쪽으로 기울고 엄지발가락은 반대로 바깥쪽으로 휘게 됩니다. 이렇게 두 뼈가 서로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면서 그 사이에 있는 관절은 살짝 어긋나게 되죠. 관절이 이렇게 어긋난 상태로 계속 사용하면 안에 있는 연골이 원래보다 더 빠르게 닳게 되겠죠. 그래서 무지외반증을 방치하면 발가락 관절에 관절염까지 오게 되는 겁니다. 또 엄지발가락만 변형되는 게 아닙니다. 옆에 있는 두 번째, 세 번째 발가락도 점차적으로 밀리면서 바깥쪽으로 같이 한꺼번에 휘어지기도 합니다. 심한 경우에는요, 두 번째 발가락과 엄지발가락이 서로 겹쳐지게 되는데요. 그러면 신발을 신기도 훨씬 더 불편하고 발바닥에는 통증을 동반한 굳은 살이 깎아도 깎아도 계속 생깁니다. 가장 흔한 원인은 바로 신발입니다. 발은 신발의 영향을 받아서 모양이 변할 수 있습니다. 하이힐처럼 앞이 뾰족하고 뒷굽이 높은 신발이 가장 안 좋지만 하이힐만 그런 건 아니고요. 대부분의 신발이 모양을 좋게 하기 위해서 신발의 앞부분이 실제 발보다는 약간 좁게 나옵니다. 발보다 작고 좁은 신발에 발을 억지로 끼워 넣고 지내다 보면 신발 모양에 따라 발이 변형되는 건 당연한 일이죠. 그럼 어떤 신발을 신어야 할까요? 당연히 발볼이 넓고 뒷굽이 없는 신발을 신어야 합니다. 신발 사이즈도 너무 딱 맞는 것보다는 약간 여유 있는 게 좋고요. 신발의 윗부분을 갑피라고 하거든요. 그 갑피가 신축성이 있는 천으로 되어 있는 게 무지외반증이 있는 분들에게는 좋은 신발입니다. 또 발의 노화 현상도 무지외반증을 유발하는 중요한 원인입니다. 발에는 발가락을 벌리고 모아주고 구부리고 펴게 해주는 다양한 잔근육들이 있습니다. 발 건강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풋코어 근육이라고 하는데요. 나이가 들면서 이 풋코어 근육이 약해지면 힘의 불균형이 발생하기 때문에 무지외반증 같은 변형이 더 쉽게 생기게 됩니다. 무지외반증을 점점 더 악화시키는 원인 중 그 첫 번째는 종아리가 뻣뻣하면 무지외반증이 악화된다입니다. 종아리와 무지외반증이 무슨 연관이 있을까요?
평소 스트레칭을 잘 안 하면 종아리와 아킬레스건이 뻣뻣해지고 발목이 충분히 부드럽게 꺾이지 않게 돼요. 그러면 우리가 걸을 때 앞꿈치에 가해지는 힘이 커져서 발볼은 점점 더 벌어지게 되고 발가락은 신발에 따라서 모이니까 결국 무지외반증이 더 심해지는 거죠. 두 번째는 풋코어가 약해져서입니다. 엄지발가락이 바깥쪽으로 휘는 걸 막으려면 엄지발가락을 반대 방향으로 벌리는 힘이 좋아야 됩니다. 세 번째는 변형이 생기면 엄지발가락에 작용하는 모든 힘이 무지외반증을 점점 더 심해지게 하는 방향으로 작용하기 때문이에요. 쉽게 설명하면 엄지발가락을 구부리고 펴는 동작을 할 때마다 엄지발가락이 중족골을 자꾸 안쪽으로 밀어내는 겁니다. 결국 발가락을 쓰면 쓸수록 변형이 점점 더 심해질 수밖에 없는 거죠. 무지외반증 악화 예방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은 바로 변형에 저항하는 힘을 기르는 것입니다. 그 힘은 엄지 벌림근이라고 하는 풋코어 근육에서 나옵니다. 엄지 벌림근은요, 엄지를 두 번째 발가락으로부터 멀어지는 방향으로 벌려주기 때문에 무지외반증 예방에도 작용하는 거죠. 따라서 이 근육이 약해져서 엄지를 벌리지 못하게 되면 저항하는 힘이 없어진 것과 같아서 변형은 점점 더 심해집니다. 같은 쪽 손으로 발등을 잡고 이렇게 안정화시킨 상태로요, 엄지발가락을 손으로 이렇게 잡고 위쪽으로 쭉 당겨주세요. 평소에 신발에 의해서 자꾸 바깥쪽으로 가잖아요. 그러니까 그 반대쪽으로 이렇게 스트레칭을 시켜주는 겁니다. 이 자세로 십 초에서 십오 초간 유지해 주세요. 그 다음에 발가락과 손가락 깍지 끼는 건데요. 이렇게 사이사이에 모든 발가락과 손가락을 깍지를 낀 다음에 이렇게 빙글빙글 돌려주세요. 천천히 돌려줍니다. 이러면 발가락 사이사이가 전체적으로 스트레칭이 되면서 발이 굉장히 부드러워집니다. 네, 집에 있는 못 쓰는 양말을 이용하셔도 좋습니다. 양말의 목을 양쪽 엄지발가락에 이렇게 끼우시고요. 양쪽으로 쫙 벌려주시면 마찬가지로 엄지발가락과 두 번째 발가락이 시원하게 늘어나게 됩니다. 이 상태로 십 초, 십오 초 유지했다가 다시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이렇게 십에서 십오 회 정도 반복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발가락 올리고 벌리고 새끼발가락 내리고 엄지발가락 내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쉬고 한 번 더 올리고 벌리고 새끼발가락 내리고 엄지발가락 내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쉬고. 보통 발가락 스트레칭 밴드나 엄지발가락을 반듯하게 편 상태로 묶어두는 보조기, 또 발가락 사이에 끼우는 실리콘 등 다양한 제품을 사용하는 환자분들도 있습니다. 이런 보조기구들을 사용했을 때 통증 완화와 스트레칭 효과, 또 무지외반증 진행 악화를 예방하는 효과 정도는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 하는 것보다는 낫고요. 그래서 본인에게 맞는 제품을 골라서 사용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하지만 이런 보조도구로 무지외반증 자체가 완전히 교정되는 건 아닙니다. 네, 그러면 더 나빠지기 전에 미리 수술하는 게 좋을까요? 라고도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무지외반증 변형이 상당히 있는 상태라면 너무 심해지기 전에는 수술을 하는 게 덜 고생하고 결과도 더 좋습니다. 너무 버티다가 연골까지 많이 닳아버리면요, 수술을 해도 그 관절염으로 인한 통증이 남게 되고, 무지외반증으로 인한 관절염이 심해지면 관절을 아예 고정시켜서 움직이지 못하게 하는 수술이 필요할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수술을 하더라도 수술로 끝이 아닙니다. 성형수술은 얼굴이 한번 예뻐지면 그만이지만 무지외반증은 수술해서 발이 예뻐졌다고 방심하면 안 됩니다. 근본 원인을 해결하지 않으면 언젠가는 또 재발할 수도 있기 때문이죠. 무지외반증은 단순히 발 모양의 문제가 아닙니다. 방치하면 점점 더 심해지다가 관절이 망가지고요, 관절염까지 생기는 경우가 아주 흔합니다. 하지만 초기부터 관심을 갖는다면 충분히 잘 관리하면서 지낼 수 있기 때문에 운동과 관리법을 꼭 기억하시고 실천하시기 바랍니다.